그 두 번째 이야기.
백 명의 도전자와 저희 다섯 명의 출연자가 대결을 펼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거 완전 여자친구인데. 어, 성공! 어, 섹시해!
어떡해.
선생님, 아직 많이 남았어요.
아, 어떡해.
저 카메라 잠깐만 꺼주세요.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싫어요.
아주 신났구나, 니들. 니들 아주 신났다, 야. 어, 막 신났나 봐, 혼자. 오! 제가 만약에 대결을 해서 이기면 사 승을 하는 걸로.
사 승이요?
예. 오 승? 오, 자신감 장난. 오 승? 아우, 너무 잘하니까. 야, 내가 너무 깼어. 아, 수고했어. 고마워, 고마워. 아. 야, 잘 그렸다, 근데.
아, 이게 뭐야. 이게 뭐야. 같은 손이 올라가. 뭐 어떤 거?
뭐 어떤 거?
어떤 걸 원하세요? 안 봐?
안 죽는 걸로 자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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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오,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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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래! 빨리 게임하기 전에 힘을 빼란 말이야! 아, 더 해달래요. 자, 같이 밀자, 같이 밀어. 이래 힘 빼자. 자, 그만, 그만. 둘이 그만.
네.
잘 춘다.
어.
말이 흐려지고 있어요. <laughs> 잘 추시네요?
어머. 와, 잘한다. 어머, 아까 그 꼬마구나. 이제 도전하러 나왔어? 이름이 뭐라 했지? 윤희?
아니, 져줄 수도 있는 거잖아요.
뭔가 만으로도
아니, 사람을 겉모습으로 판단하지 마시라고요.
그래요.
나도 이 나이 때는 어렸어요. 여리고. 아이.
발도 해야지, 발도. 아, 너무 귀엽다. <laughs> 그렇지, 노란 거. 에.
현실은 그렇게 호락호락한 곳이 아니야. 아, 어차피 나쁜 놈 됐어.
있다, 있다. 어. 오, 야, 오. 누굴까요? 어우, 이둘희 씨! 그만하고, 이, 자, 오세요. 당첨되셨어요. 이제 연습을 좀 했으니까 그나마 이제 나아지, 나아지겠지.
점수 봐요, 점수차.
뭐야, 이게?
아, 연습을 한 거야, 뭐야. 가서 뭘 하고 온 거야, 저기서. 뭘 먹고 온 거야?
어, 허준 씨가 일어났어요. <laughs> 여러분, 큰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잘 잤다? 기력을 좀 회복했거든요. 충전했기 때문에
또 댄스 허준.
최종 보스.
요염하게! 요염하게. 어.
아, 어렵다.
안 돼! 어? 역전, 역전!
잠깐만, 잠깐만 멈춰요, 친구. 잠깐만요. 잠깐만. 잠깐 이쪽 좀 봐요, 광주 친구. <laughs> 광주 같이 내려가게요, 우리. 얘기 좀 해요. 몇 시차 탈 거예요?
어, 어떡해!
버스 타고 왔어요? 몇 시, 몇 시차 타고 왔는데요?
어, 넘겼어, 넘겼어, 넘겼어. 오케이.
보수가 너무 많다. 승리를 위해 뭐든지 이용하자.
화이팅!
이
우와. 아.
오른쪽 플레이어 잘할 수 있죠?
감사합니다. 네.
이것도 해드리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어. 여중생. 아, 너무 귀엽네요. 이거 뭐예요? 아, 아, 나 또 뭘 그려왔나 했더니 사인하라고 우리 보고.
사인 좀 해주시겠어요?
알겠습니다. 오승, 오승.
여러분들도 원하시면 올라와서 사인해달라고 하세요. 그러면 사인 장당 일목이 늘어날 겁니다. 다섯 개 다 해드려요? 아니면 받기 싫은 사람 있어요? 신애하고 성은 것만 받는다고요?
그래요.
그치? 어떻게? 아우, 친구야? 아우.
비보이래요, 비보이.
진짜, 진짜 나타났다! 오!
오목, 오목.
어, 어! 오! 됐어, 됐어, 됐어.
웬놈의, 웬놈의.
진짜네. 진짜네. 둘 다 좀 끌고 왔다 나와봐. 좀, 좀 바깥으로 좀. 어, 좀. 즐기면서 하자, 즐기면서. 알지? 웃으면서.
어. 왜요?
왜 웃어?
안녕하세요. 저는 진행 게임 조작자 조금 작가입니다.
장난 아니다.
여보세요?
안녕, 나 허준이라고 한다.
제발 가져가세요, 그냥.
어, 어, 잠깐 그냥 가져가라고요?
예, 가져가세요. 괜찮아요.
어.
지면 한번 나오세요, 지면.
아, 지면! 아, 네, 지면 한번 나가야 돼. 어차피 뚱뚱한 사람 가면 쓰고 내보내서 허준이라고 하면 되잖아.
승리의 기쁨!
어, 여유 있어, 여유 있어.
참 쉽죠?
네, 안 합격하세요. 이만점이 완전.
그래요?
아, 뮤지하구나.
헐.
와우, 점수 봐.
스승님 어디 계세요, 스승님? 여기 와서 한 번만 구령 좀 넣어주실래요? 그대에게 승리를. 여러분, 제가 구멍이라고 생각했죠?
러시팀 승리가 눈앞에 있어요.
옛날에 내가 아니야! 누가 나를 구멍이라 그랬어! 아, 스승님!
예, 아, 역시. 어? 잠깐만, 안상진?
네.
안상일? 동생? 어.
야, 이런 걸 골랐어, 왜? 너, 너랑 나랑 진짜.
아, 더러워! <laughs> 아, 형제끼리 왜 이래? 안 돼요, 안 돼.
정말 니네하고는 안 어울려.
왜 이걸 골랐어, 더럽게, 진짜. 씨, 너랑 나랑.
와, 아슬아슬했다. 형제간의 대결이었습니다.
예! 어떻게 그러면.
마지막 도전이야.
오케이, 오케이.
어?
이기면?
뭐야, 이게 뭐 우리한테는 아무것도 없는데.
아니, 저도 해줄게.
저도 찍어줄게, 저도 찍어줄게.
지면 찍어줄게.
저도 찍어줄게.
<laughs>
네가 지면 나머지 사인과 사진을 얻는 거야.
어.
네가 이기면 명예를 얻고 집에 가는 거야.
그럼. 아무도 널 좋아하지 않을 수도 있어.
오케이? 오케이.
될 수도 있어.
내가 인정했어.
아!
아, 진짜. 우리 신애 씨도 참 안 늘어.
아, 아니 지금 얼마나 했다고 늘겠어요.
한결같아서 좋아.
아, 도대체 무슨 춤을 추고 있는 거야? 하나만 보고 추라고.
요거 하나만, 요거 하나만.
이거, 이거, 이거. 디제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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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제이.
오른발, 왼발, 오른발.
아니, 하지 마. 아, 저렇게 마음대로 추는데.
아, 뭐 한 거야, 정말. 아.
오늘 어떻게 켜? 내가 세상에서 제일 싫어하는 여자 게임 못하는 여자야. 김태희도 싫어, 게임 못하면.
이제 칠십일 승 했다. 달리자. 할 수 있다.
어, 뭐야? 왜 이렇게 어려워?
뭐야?
어, 왜 이렇게 어려워?
뭔가, 뭔가 춤을 추려고 준비가 된 것 같은데 어디서 온 누구세요?
아, 저는 신림동에서 온 스물여덟 살 프리스타일 댄서 김동욱입니다.
프리스타일 댄서래!
오!
댄서래!
와! 와! 오, 괜찮으세요? 와! 장난 아니다. 파이팅! 저랑 같은 동네 살면서. 네. 저, 저 한번 본 것 같아요. 같은 동네 살잖아요.
동네 지형 좀, 동네 지형 좀 얘기해봐, 빨리.
잠시, 잠시만요, 잠시만요.
이런 거 하지 마, 이런 거 하지 마.
아, 미치. 어떡해.
피도 눈물도 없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하나만 더.
좋아!
아, 자, 잠시만요. 좀 천천히. 아니, 저기요.
아니,
저기요. 저기.
사람, 사람 얼굴은 보고 얘기하지.
그러니까, 잠깐만. 얘기 좀, 얘기 좀, 얘기 좀 할게. 자, 잠시만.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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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뭐 묻었다.
어, 가서 깨진 것 같은데?
아, 빨리.
저기요, 신발, 신발, 신발.
끈 풀렸어요. 끈 풀렸어. 다쳐요. 다쳐, 다쳐. 아. 어, 야, 이것만 다 하고 이제 끝났으니까. 어차피.
마무리다, 마무리.
어.
마무리 나왔다.
아, 이게 그거.
가자.
와!
잘했어.
아, 다행이다.
친구야? 진짜 장난 아니에요. 네.
와.
우와, 완전 똑같아.
뿔 달린 거 봐. 뿔 달린 거 봐.
뿔 달린 거 봐, 완전 똑같아.
아, 완전.
아니, 이거 아까 언니가 했던 건데 언니랑 너무 많이 틀린데 <laughs> 느낌이. 제일 처음에 초반에 기억 안 나죠, 언니?
아우, 진짜 누가 성격이었어, 이거.
아, 좋아.
아, 나 찌러.
언제 연습했어요?
저 두 달 전에 일단 아직까지 남아있는 팔구팔 부대 후임들 힘내고 어, 시간은 빨리 안 가더라. 아무튼 내 여자친구, 내 여자 진짜 사랑한다.
내 여자. 어!
아, 그리고 저 끝나고 나서 그 신애 누나 사진 같이.
오! 아,
알았어요, 알았어요.
예.
네.
금방 사, 여자친구가 사랑한다는
알았어요. 여자친구, 야, 내 여자 막 사랑한다 이러면서 신애 누나랑 그것도 단둘이 사진 찍겠다고. 아니, 저 사람들은 뭐다 얘가 왜 제일 안 난리 났다, 난리 났어.
저기요, 댓글 안 지치세요? 열, 열두 시간째인데 안, 안 지쳐요, 여러분? 여러분, 아무리 힘들어도 우리 이러지 말아요.
어, 괜찮아.
여러분, 여러분 지금 어떻게 나오는지 모르죠? 여기서 보면 진짜 바닥이야. 야, 니네 되게 웃겨. 이거 무슨 사이비 종교다. 야, 이건 무슨 축제야.
자, 하나, 둘, 셋.
아니, 아니요. 지금.
처음인데?
아니, 아니, 괜찮아요.
이걸 뭐라 그러지? 같이 막 맞춰주는 거? 플래시몹, 플래시몹. 야, 단체 플래시몹. <laughs>
어, 나도 저쪽에서 춤춰야겠다.
야, 열두 시간 되니까 다 멘붕 됐어. 나이스. 좋아, 좋아.
그만 했던 노래 그만하자. 자, 말이야. 아. 정신 차려. 정신줄을 놓지 마.
켠김에 왕까지 공개 녹화 현장입니다. 지금 시간 열두 시간 삼십이 분. 다들 멘붕 왔습니다. 이것이 켠김에 왕까지다. 음. 오, 역전당해. 오, 조심해.
어, 어떡해.
켠김에 왕까지 봄방학 특집.
자, 대망의 마지막이 될 것인지. 자, 어쨌든 마지막 대결할 출연자를, 야, 저기, 저기. 누구?
아, 내가 무슨 잘못이야?
어? 너네? 자, 오늘 끝나나요?
자, 마무리 가자!
마무리 여러분! 신나게 흔들 준비 됐어요? 네! Are you ready? 네! Come on!
같이 추자.
댄스 센트럴 투 백승 달성 성공했으니까 끝.